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수학(상) 알피엠 백삼십 번에서 백삼십육 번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식 다음과 같은 것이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할 때, 자, 익숙한 용어가 나왔죠. 저 문장이 나오면 무슨 식이라고 했지? 그렇지. 아, 항등식이구나. 항등식의 풀이법으로 풀어야 되는구나. 자, 누구에 관해서? K에 관해서. 그러면 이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K가 있는 것과 K가 없는 것으로 묶으면 영인데 그렇게 정리했을 때 이 앞부분이 영이고 얘도 영이 됩니다. 이렇게 풀라는 게 항등식의 풀이법입니다. 여기가 만약에 y에 관계없이라고 하면 y로 묶으시는 거고 여기가 t에 관계없이 그럼 t로 묶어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은 k에 관계없이니까 k로 한번 묶어봅시다. 자, k가 있는 것은 x제곱 마이너스 사, k가 없는 것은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십팔이에요. 자, 각각이 영이라고 했을 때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얼마입니까? 라고 했죠. 자, 그럼 첫 번째, 제가 영이 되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영이므로 x의 네 제곱이 사라는 걸 하나 찾았고요. 두 번째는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십팔이 영이므로 y제곱이 얼마라는 걸 알겠습니까? 넘겨서 나누시면 되니까 구죠. 됐나요? 따라서 최종적인 질문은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예요? 라고 했으니까 어, 사 플러스 구가 돼서 정답은 얼마이다? 십삼. 그래서 정답은 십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삼십일 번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이 이번에는 뭐에 관계없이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라고요? m이라는 문자에 관한 무슨 식? 항등식. 그래서 항등식의 풀이법으로 가라. 이번엔 누구로 묶어라? m이라는 문자로. 얘가 m이라는 것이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묶었을 때 영인데 그때 이 앞에도 영이고 얘가 영이 되도록 만드시면 됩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항상 일을 근으로 갖는데요. 근, 해. 자, 이런 거는 누구의 값입니까? x의 값이죠. 그러니까 x에 일을 먼저 대입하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 일 대입한 거 여기다 정리해 볼게요. 일, 그 다음에 여기다 일 대입해서 곱하면 그대로 나오죠? 플러스 m 마이너스 이, 그 다음 플러스 엠피, 이피 플러스 q는 영이죠. 이게 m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m이라는 문자가 있는 것과 없는 것으로 묶으면 영이다. 자, m이라는 문자가 있는 게 두 개 있죠. 일 플러스 p. 자, 없는 거는 일에서 이 빼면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 플러스 이 피 플러스 q 이렇게 되네요. 자, 얘가 영이고 얘도 영이다. 따라서 p는 얼마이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이제 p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다고 생각해 본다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q도 영이다. 따라서 q는 얼마이다? 아, q는 삼이다. 그러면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게 p 플러스 q거든요. 그러니까 p 플러스 q의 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니까 정답은 얼마예요? 이가 되죠? 네, 그래서 사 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괜찮죠? 항등식. 네, 다음 이것이 항등식으로 풀라는 얘긴지 아닌지 그 문장을 캐치해내면 됩니다. 자, y 마이너스 x는 일과 같습니다. 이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 y에 대하여. 어, 그럼 x에 관한 항등식도 되고요. y에 관한 항등식도 되니까 본인이 편한 대로 x로 정리를 하든 y로 정리를 하든 괜찮다 이런 말입니다. 둘 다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자, 이쪽으로 어, 여기서 바로 될 것 같죠? 공간이. 자, 여기가 y를 어, 일 플러스 x로 한번 해볼게요. y를 일 플러스 x로. 그래서 여기 y에다가 일 플러스 x를 대입해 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ax 제곱. x는 건드릴 게 없으니까. 그 다음 by 제곱인데 y 대신에 일 플러스 x를 대입하겠다는 뜻입니다. 일 플러스 x의 제곱 마이너스 cx 마이너스 y니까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네요. 자, 이제 얘를 정리해보면 ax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그 다음 얘가 완제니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고 거기에 b를 각각 곱해주시는 거죠. 세 번. 그러면 bx 제곱 이비엑스 플러스 b 그 다음 이제 나머지 마이너스 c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 자, x에 관한 걸로 정리를 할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제곱까지 있으니까 x제곱인 거는 a 플러스 bx 제곱이고요. x 있는 거 정리해 볼게요. 이에이 또 이비도 x고요. 마이너스 씨엑스도 있고요. 마이너스 일엑스도 있네요. 까지 됐죠? 자, 마지막은 x 없는 거. 없는 게 여기, 여기, 여기 있네요. 그래서 b 마이너스 이로 바로 적을게요. 영이다. 자, 그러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다. 돼요? 어, x에 관한 항등식으로 정리를 했고 y로 정리해도 됩니다. 그래서 어떤 x제곱, 어떤 x, 어떤 상수 영. 그래서 너도 영, 너도 영, 너도 영 이렇게 풀겠다는 얘기예요. 자, 따라서 음, 요 아래쪽에다 풀어드릴게요. 아, 여기 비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아, 그렇다면 b의 값은 뭐다? 이다 라는 걸 알았죠? 그 다음 여기 a 플러스 b가 영이거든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영인데 b가 이예요. 그러니까 a가 다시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해볼게요. x계수. 걔는 이에이, 이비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이 영인데 a는 마이너스 이고요. b는 이였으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 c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c 넘겨보시면 c는 소거되고 마이너스 일이네요. c는 마이너스 일까지 구했죠. 자, 이제 뭘 물어봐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물어보니까 이제 결론만 내시면 돼요. 아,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이 빼기 이 빼기 일이니까 정답은 뭐다? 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네, 이렇게 간단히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삼십삼 번 한번 가볼까요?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 y, 아, x, y에 관한 무슨 식의 풀이? 항등식. 그 중에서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정리를 하세요. 라는 거거든요. 얘는 x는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어, y는으로 정리한 분수가 나오죠? 그런 건 계산이 불편하니까 y를 이항해 볼게요. x는 일 마이너스 이와이고요. 그래서 x라고 하는 문자를 이렇게 바꿔볼게요. 여기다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삼 에이에다가 x 자리에 일 마이너스 이와이가 들어가요. 그리고 비와이예요. 그게 십오예요. 이건 뭐 이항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거든요. 안 한 걸로 한번 풀어볼게요. 계속 여기가 영인 것만 해봤으니까. 네. 자, 일단 분배를 해보면 삼 에이 빼기 삼이 육 에이와이 플러스 비와이는 얼마? 십오. 자, 그럼 얘가 어, 삼 에이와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비와이가 십오래요. 그러니까 이게 같다는 표시잖아요. 항등식이. 그러니까 y, 여기가 지금 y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더하기 영 곱하기 y였던 거야. 그래서 표현이 안 되는 거니까 여기가 영인 거고, 그 다음 얘는 영이 아니라 여기 상수항끼리 같아야 되니까 몇이다? 십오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우를 비교하시면 되죠. 아니면 얘가 이항이 돼 있었다면 마이너스 십오니까 삼 에이 빼기 십오는 영 하면 어차피 같은 말이죠. 음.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삼 에이가 십오라고 했으니까 a가 얼마이다? 오. 그렇죠.
두 번째는 이제 뭘 알려줬냐면 두 번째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b의 값이 영이래요. 그런데 a는 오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십 플러스 b가 영이니까 우리 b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어, 삼십 이렇게 됐죠. 자, a, b를 다 구했고요. 구하고자 하는 건 a 플러스 b입니다. 그러니까 어, a 플러스 b의 값은 오 플러스 삼십이 되고요. 결과는 얼마일까요? 아, 삼십오. 그래서 정답은 삼십오입니다. 자, 백삼십사 번 가보자. 자, 백삼십사 번에서는 다음이 지금 어, 성립할 때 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했으니까 다시 또 항등식이 떠오르죠. 그래서 자, 항등식의 풀이법으로 간다. 그럼 항등식의 풀이법이 뭐였냐? 음, 좌우가 똑같다는 걸 비교해서 계수끼리 이제 확인하면 된다. 아니면 수치를 대입해가지고 계산하면 된다. 이런 거였잖아요. 숫자 대입하면 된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어, 숫자를 대입해서 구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음, x에다가 어, 일을 대입해 보도록 합시다. 일. 여기다 전부 다 일을 넣는 거예요. 그럼 이의 십오 제곱이죠. 그래서 이의 십오 제곱은 에이 제로 여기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다 자기가 나올 거니까 개수만 나오거든요. 에이 제로 그 다음에 일, 에이 이 쭉 가서 십사 번째, 그 다음 열다섯 번째까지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얘가 지금 일, 삼 이렇게 홀수, 핑퐁, 핑퐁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하나를 없애야 돼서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고 양수고 음수고 이게 반복되게 만들어야 되거든. 인위적으로 그걸 만드는 거지. 그래서 이번엔 뭘 할 거냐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니까 영은 열다섯 번 곱해도 영이죠. 그래서 영은 에이 제로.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일이면 홀수번은 음수, 짝수번은 양수 이렇게 되죠. 더해서 쭉쭉쭉. 얘는 마이너스 일을 짝수번 곱하니까 양수. 얘는 어, 마이너스 일을 홀수번 곱하니까 음수 이렇게 된다. 됐지? 그래서 여기 있는 식과 얘를 일 번식, 얘를 이 번식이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에이 원이 살아남고 싶어 얘가. 그냥 근데 더하면 얘가 남고 얘가 사라지잖아. 그래서 이걸 빼볼게. 일 번에서 이 번식을 빼볼게. 뺍니다. 빼, 빼. 그럼 이의 십오 제곱에서 영을 빼면 이의 몇 제곱이 돼요? 십오 제곱이 되죠. 이거 빼면 이렇게 소거되죠. 빼기 되면서 얘가 플러스로 바뀌죠. 몇 개, 있, <clears throat> 에이 제로가, 에이 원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두 개씩 나올 거예요. 누가? 에이 원과. 그럼 얘는 빼니까 소거되고. 아, 그럼 홀수 번째가 남겠네. 이런 말이죠. 삼. 쭉 가서 A 어, 십삼, 에이 십오가 남는데 그것이 몇 개씩 남아요? 두 개씩 남습니다. 근데 질문에서는 여기만 궁금한 거니까 여기를 이로 나누면 이가 몇 제곱인 거예요? 십사 제곱이 남죠? 아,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부분은 뭐다? 이의 십 제곱. 자, 이의 십오 제곱은 이 곱하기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여기 들어오는 게 뭐라고요? 이가 열네 번. 그래야지만 이가 열다섯 번이니까요. 이런 말이에요. 음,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백삼십오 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마찬가지 패턴의 유형들이 이 페이지에 나와 있어요. 이제 대입해서 구하는 방법이고요. 이것도 x에 대한 항등식이라고 딱 명시를 했어. 그치? 항등식의 풀이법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영, 이, 사, 육만 핑퐁, 핑퐁 이렇게 남고 싶을 때 하나는 전부 다 플러스인 거고 하나는 뿔마, 뿔마 해서 사라지게 만드는 형태를 만든다. 어, 인위적으로 그렇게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음, x에다가 일을 대입해서 먼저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럼 여기가 일, 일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일 빼기 이 플러스 일을 세 번 곱하는데 이게 이에서 이 빼니까 영이죠. 영은 세 번 곱해도 영이니까 영은 그다음 일 대입하는 거면 여기 무조건 계수만 살아남죠? 그래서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해서 친구가 A 뭐 사 번, 에이 육 번 어, 이렇게 오겠네요. 어, 여기 에이 삼 하나만 있네요. 쓸까요? 삼, 사, 오, 육이네요. 삼, 사, 오, 육, 삼, 사, 오, 그 다음 육. 자, 그 다음에 어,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해 볼까요? 마이너스 일을 하나 대입해 볼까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어, 마이너스 일은 제곱하면 일이죠. 일. 일. 여기는 플러스 이 플러스 일. 그럼 사죠. 사를 세 번 곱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를 세 번 곱해요. 이의 육 제곱이죠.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그대로 제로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홀수는 이렇게 나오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짝수는 이대로 나오고 몇 개 없으니까 쓸게요. 음. 그 다음에 홀수는 이렇게 짝수는 양수로 홀수는 음수로 짝수는 양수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내가 필요한 걸 파악해봐. 얘가 이제 일 번식이고 이 번식이라고 했을 때 어, 영, 이, 사, 육만 살아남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영, 이, 사, 육이 남고 싶으니까 이걸 그대로 덧셈 해버리면 얘가 이렇게 소거되죠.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사의 세제곱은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니까 십육에 곱해서 육십사입니다. 그러면 지금 에이 제로도 두 개, 이도 두 개 이렇게 나오잖아. 에이 제로도 두 개, 이도 두 개, 자, 사도 두 개, 그 다음에 육도 두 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얘만 알고 싶다면 이걸 이로 나누는 거니까 얼마예요? 삼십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삼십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셔서 백삼십육 번 한번 같이 해봅시다. 백삼십육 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떠오르는 그 단어 세 글자. 뭐죠? 항, 등, 식. 그렇죠. 그래서 어떤 문장으로 나오는지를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요렇게 핑, 퐁, 핑, 퐁 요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는 양수로 하나는 음수로 될 수 있도록 인위적인 조작이 필요한 거죠. 자, 일단 첫 번째에 x에다가 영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 하니까 여기 일만 남아요. 일. 영 대입하면 영 대입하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여기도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짝수번이면 양수죠. 짝수는 양수고 마이너스 일을 사십구 번. 홀수는 음수, 짝수는 양수 요런 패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 원 나오네요. A 짝수는 양수, 홀수는 음수, 그 다음에 제로는 건드릴 게 없으니까 그대로 쓰시고요. 자, 이번에는 전부 다 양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누구 대입해야 돼요? 요게 일이 됐으면 좋겠으니까 이 빼기 일로 만들어서 x에 이 대입하면 되죠. 자, 두 번째는 x에 이를 한번 우리 대입하고 정리해 볼게요. 이를 대입하면 이의 오십 제곱에다가 플러스 일 이런 거는 계산을 할 수 없어요. 수가 너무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지수 법칙 활용해서 그냥 표현하시면 됩니다. 굳이 계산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자, 얘는 그러면 이 빼기 일하면 무조건 일이니까 다 양수예요. 그래서 그대로 양수로 적으시면 돼요. 오십, 사십구. 그래서 뭐 양수니까 쭉 가서 마지막 두 개만 적어볼까요? A 일 번하고 A 제로 번만 적을게요. 자, 그럼 요 상태에서 내가 필요한 게 나오도록 만들어라. 요게 나와야 되거든요. 요게. 요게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더 해야 되겠어? 빼야 되겠어? 빼야 되겠죠. 그러니까 얘를 사라지게 만들어야 돼. 빼야 되죠. 뺍니다. 위에서 요렇게 빼볼게요. 여기에서 얘를 빼는 걸로 가볼게요. 자, 얘가 일 번식이고 이 번식이라고 하면 이 번 빼기 일 번을 해보겠다는 뜻이에요. 자, 빼면 일은 소거되고 얘가 이에 오십 제곱이 남습니다. 여기는 양수 사라지고요. 여기가 빼면 플러스로 바뀌니까 두 개씩 있네요. 홀수 번째가 마찬가지겠죠? 홀수 번째가 쭉 가서 홀수 번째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번에도 얘가 몇 개씩 나왔다? 어, 두 개씩 나왔다. 그러니까 다시 이로 나눈다고 하면 이가 한 개 없어져서 이가 몇 개 있다? 이가 사십구 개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네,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오 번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핑퐁, 핑퐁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하나는 전부 다 플러스로 표현이 되고 계수가 나머지는 계수들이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이렇게 표현되도록 인위적으로 조작을 해주시면 되는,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내용은 아, 여기까지입니다.